여기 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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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쪽.
아.
세산이. 아, 까비.
와, 근데 포션 너무 안 갖고 왔는데?
털린데? 찬이 컷.
방세시 세대 컸나?
<laughs>
뭐야, 그 사람 왜 죽어?
야,
힘피. 힘피 하늘 나노?
아, 빨리 한 셋만 잡아봐, 지훈이 형. 나 포션 좀 먹게.
김봐봐, 여기 문쪽 와봐.
알았어, 승남이.
왼쪽이야? 봤음.
내가 시와이 잡아줄게. 기다려봐. 시와이 잡자, 얘.
나도 루카락 걸어야겠다.
야, 버터 썼는데 벌써 컴바인드 1000 떴는데 아까 렉 때문에.
야, 야, 시와이 좀 잡아줘봐. 나 핵고기 좀 봐야겠다.
시야이 말자야.
축구 터졌는데?
그러니까 걔 루카스면 잡는다. 무조건 잡는다.
기훈이 형 죽는데? 어, 나 죽어.
근데 나 피가 간다 간다
깬,
어, 나도 죽어.
해.
누구지, 이거? 누구들이지?
하위들이야.
너 시와이 털려.
하위 뒷땅 때려봐.
아위.
아이 미안.
어디야?
나 거기 없는데?
아, 확인, 확인. 문.
나 거기 집 없어.
어, 저거 포리님 집 개센데?
나 거기 집 없어. 봐봐.
나이스 파컷.
나이스. 다 먹었다. 어, 대나네? 감사야.
야, 내려와. 나 털려, 나 털려, 내려가.
확인, 확인.
야, 볼이 명검 아니야? 털려?
영검이야.
비읍이잖아.
얘 명검이랑 알바가 없다, 털리는.
아, 이거 강철자 창이 훨씬 센데? 3레벨 때려야겠다 그냥. 아니 근데
기타 클릭 간다.
아, 포션을 못 먹었어.
클릭하니까 손가락 아파.
다 셋은 먹었는데.
야, 시와이 저 새끼 어디 갔냐?
라라야.
음,
나 이거 털려도 돼. 팝콘 한 셋 먹었어.
와.
좀 털려주면 안 되냐?
아, 털려줄게. 한번 좀 털어봐.
<laughs>
야, 10W 째자, 10W 째자면 다 된다.
<laughs>
진짜 째만 잡으면 이긴다, 이 판.
어, 확인. 어, 떨어졌다. 10W.
그리고 내가 성현 1대1 못 붙어서 1대1 뜰게. 성현을 못 붙어봐.
대훈이 형보다 너 꼬이는
아, 또 왜 문 열어? 아, 적당히 해.
나이스.
나갔어? 설마 나갔어?
씨발. 이렇게 되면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. 구덩이도 안 빠지고.
진짜 나갔다고?
그래, 야, 잡자, 잡자, 야, 잡자.
형 2층에서 스폰 쳐.
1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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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층 와봐.
어, 다시 들어왔다. 다시 들어왔어. 다시 들어왔어.
아, CW 갤 잡아야 된다니까, 이거 진짜.
아, 유다이.
나갔냐?
아, 씨. 아, 손가락 아파.
어, 나 죽어. 누구야? 공중에서 때리는.
성현이.
아, 나 승남이랑 쟤네들.
나 구석에서 가, 야, 성현이 1대1에서 구석에서 가드타만 할게. 아, 안 돼. 1층 구석에서 가드타만 하고 있어. 와봐. 누가 너 왜 또 뒤질라 하냐?
나 승남이랑 팀 아니야.
타임. 야, 나 피. 피 관리 안 돼, 피 관리 안 돼.
어, 필, 필, 필. 이번 것도 맞다각인데?
성현이 힐, 폰, 성현아 힐 폼 아니야, 성현아.
이번 것도
아, 방세 자꾸 짜증나게 하네.
<laughs> 비고마 죽으면 안 돼. 비고마 내가 가드샷 해줄게. 비고마 날라가. 내가 밀었어.
아이씨. 자꾸 살려주냐, 유저를. 털어야지. 야, 승남이 털어, 승남이.
어, 승남 인정. 같이 걸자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건 같이 걸자. <laughs> 같이 걸자.
아니, 이걸 또 살려준다고?
와, 진짜 이 형이, 어, P11. 어, 대훈이 형 P11.
아, 또 씨발 그만 열어. 왜 이렇게 열고 도망쳐, 씨.
너 털려.
어야 털려 진짜 털려.
해서, 아, 안재 핵쟁이 좀 밴시켜줘, 개새끼. 서버 왜 있는 거야?
나 나갈까? 배훈이 형 어디 갔어?
이미 나갔어 다.
나가야겠다. 왜 도망가는데?
야, 너 털린다, 너.
근데 이거 필드에서는 절대 안 죽는데. 어 필!
필드 죽으면, 필드 죽으면 병신이야?
뭐야? 왜 죽는데?
아니, 죽으면 병신이야, 근데 진짜.
형 레드 카페지?
이 새끼 다 세다 한 명 비면 어딘지 안 보여, 이제 닉네임이.
맞아. 그냥 백 무빙 치면 안 보여.
극장이 미친놈, 미친놈.
곱게 죽어 곱게. 뭐야 여기지?
필드에서 다시 털었는데? 그 병신이네.
너가 안 죽지, 너가.
누구 털었어?
영상 봐봐 영상.
어.
쟤 버턴가 그 사람이잖아.
아니 이거 아까 렉 때문에 싸웠던 거 이거 씨발 NCP 존나 올라갔네.
어디 어디 어디?
내 포션 김어티. 응, 포션 다 먹어, 포션, 응, 포션 다 먹어, 포션 다 먹어, 포션.
봐봐. 나 지금 얼마 안 써. 빡치게 하네 이거.
배훈이 형 어디 있어?
그, 내려왔어. 또 집 들어왔어.
뉴맨칭 왔니?
아 나 NCP 또 짜고 오르네.
<laughs> 뉴메나 밖에서 때려주는 사람이 좀 많네.
핵쟁이 새끼.
<laughs> 아 집전 중이야? 개쓰레기네. 유민아 난 살려줄게.
템 켜라.
군대 가기 전에 털리. 어 뭐야? 햄 먹었는데?
야, 문 열어. 성현아, 성현아, 1대1 들어와, 1대1 들어와. 내가 오성아 밀었어. 빨리 열어, 열어. 오성아 밀었어. 다시, 다시, 다시 한 번 더. 천천히 해. 또 털려, 나 털려. 어?
하이, 뭐야? 후.
누구 들어왔어?
또 누가 들어간 거야?
작김씨.
예.
안기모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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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기모찌
게임아 너
아 그냥 게임
안기모찌.
밴한다.
잘라.
게임아 너 밴한다.
미안해.
나 영상 찍는 중이라고.
미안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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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유, 내 마이크 꺼놔.
성현아, 원래 성현아, 문, 1대1 가자.
기다려봐. 하하! 흐! 성우님 혹시 명검이세요? 명검 털리실 것 같은데. 밖에서 애들이 때려주는데.
저 최성훈이에요.
<laughs> 코리아 너, 아니 잠깐만.
저 최성훈이에요.
야야야, 피흡투는 에바야.
이런, 아, 열지 마. 아, 또 왜 열어?
흡투는 에바다.
아, 이러면 존나 재미없지.
아이, 아 너랑은 집전 안 할 거야.
아.
미안한데. 싫어.
왜 나랑은 안 해주는데, 벌레 새끼야.
아, 너는 너무 명검이 세. 흡투잖아.
뭐야 여기 대포 있는데? 차님이
아이고 봐라 또 털리러 왔네.
찬이 어디?
여기 그 집 위에 아까 거기 뭐야? 내 앞에서
김성현 또 어디였냐?
뭐야 내가 어떤 애를 잡았는데
오, 오, 오!
하루 종일 도망가.
일로 와라.
아 근데 대포로즈 너무 못 잡았네. 아깝다. 대포로즈 트로피카 내가 다 먹는 거.